안녕. 저희는 오늘 엄마랑 동생이랑 호캉스를 왔어요. <laughs> 호텔 이름은 영상에서는 언급을 안 할게요. 광고가 아니고 제 돈 재산이라 가지고. 근데 한번 보시면 다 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어차피 <laughs> 제목에 쓸 것 같아서. <laughs> 아무튼 저희는 poolside 옆에 있는 방으로 예약을 했고 한번 둘러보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우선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세면대가 있어요. 좀 특이한 구조인 것 같아요. 세면대가 있고 여기는 뭐야? 여기는 샤워 부스랑 여기는 화장실이랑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짠짠. 그리고 이렇게 들어와 보면 이렇게 식탁이 있는 living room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welcome 과일을 주셨어요. 사과, 아기포도, 귤, 키위, 그리고 apple cider. 근데 조금 이제 충격적이었던 거는 <laughs> 저도 사진으로만 보고 왔는데 여기가 이거 근데 다른 사람들이 나오는데 어떡해? 이렇게 오픈돼 있는 공간일지는 몰랐어. 여기가 poolside랑 연결이 돼 있는데 사람들이 너무 가까이서 잘 보이고 이 공간이 개인적으로 구분돼 있지 않아서 너무 좀 지금 멘붕이야 사실. <laughs> 놀기에는 좋은데 너무 private한 그게 안 지켜줘서 일단 닫아놓겠습니다. 일단 닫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소파가 있어요. 이렇게 소파가 있고 여긴 표범 무늬가 있는 소파예요. 여긴 이렇게 침대가 있습니다. 천장에도 표범이 있네. 보여? <laughs> 사람들이 자꾸 우리 테라스로 와가지고 아까 몇 번 쫓아왔어. 그렇지만 난 사과를 먹을 수 없지. 난 백설공주야.
독이 든 사과. 먹고 캡!
표은지가 못 먹는 사과.
근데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원치 않는 사람들의 수영복을 봐야 돼.
저희는 일단 룩북을 먼저 찍어야 돼서 룩북을 찍고 오겠습니다. 아니, 룩북을 찍다가 지금 이 화이트 룩북이라서 이 화이트 수영복을 찍고 있었는데 아까 이 테라스를 안 보여드렸더라고요. 뭐 하는 짓이야? <laughs> 이 룸의 하이라이트인 이 테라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라시, 테라시.
아무튼 이 밖에를 다시 할래. 저희가 룩북을 찍다가 지금 이 화이트 수영복을 왜?
야, 거기서부터 다시 말해, 제발. 네 배가 이만하게 나왔으니까. 아, 진짜.
야, 이거를
이걸 지금 몇 번을 찍는 거야? 자, 이렇게 저희 객실 전용 테라스가 있는데 <laughs> 노래가 너무 커서 안 들릴 것 같은데? 건너편은 수영장인데 <laughs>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찍을 수가 없어요. 와, 돌아갑니다.
이제 다시 룩북으로 가도록.
이렇게 저희 방이 거울로 밖에서 보면 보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수영장 가고 싶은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내일 아침 일찍 수영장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야, 근데 어차피 노래 때문에 못 쓸걸?
Oh no! <laughs> 수영장은 이렇게 생겼어요. 드디어 사람들이 다 나가고 노래가 꺼져서 찍을 수 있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laughs> 오고 있어요. 그래서 수영장은 어차피 내일 아침에 열자마자 나와서 가면 사람들이 없을 때 찍을 수 있으니까 내일 아침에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볼 거예요. 맛있어. 먹다가 이빨 나가는 거 아니야?
응. 조금만 있으면 된다.
맛이 없는 표정이야?
그렇게 맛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맛없는 것도 아니고.
맛이 없는 것도 아니고 맛이 엄청 있는 것도 아니고.
원래 그런 게 좋은 거야.
야, 그렇게 해서 잡을 수 있겠어?
아니, 지금 두척돼가지고 못 찍겠다고. 저 모자를 쓰던가. 내가 여기까지 내가 거기
모자를 갖고 와볼까?
모자를 갑자기 왜 쓰고 얘기하냐?
몸만 찍어 얘기. 아, 모자 쓴다.
모자 썼다, 모자 썼어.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어, 말 돼.
<laughs> 내 머리가 이상하다고 모자 쓰라 그래가지고. 이거는 괜찮아?
아, 괜찮겠냐?
보자.
<laughs>
괜찮겠어?
보자.
아, 이거 한마디 하려고. 저희는 내일 아침에 수영장에 아침에 사람이 없을 때 빨리 나가서 찍어야 되기 때문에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이 걸렸어요. 사과는 못 먹기 때문에 사과 주스예요. 사과 주스예요. 와, 갈비랑 지중해식. 오늘 아침에는 아직 아무도 없어요. <laughs> 어저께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와보지 못했던 수영장이에요. 우리 방은 바로 저기라서 저기서 바로 나오면 수영장이에요. 아직 못 들어간대요. <laughs> 도대체. 여기도 서 있으면 안 되나 또?
쟤. 일로 올래?
어?
일로.
나 근데 잠을 잘못 자서 등 걸려서 너무 아파. 어제 뒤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찍었던 거울샷. 오늘 인어공주 컨셉으로 인어공주 비키니를 입었어요. 비 오는 거 아니겠지, 갑자기? 여기 투명한 데로 가봐.
어, 뭐야, 몸이 나눠 있어.
어디야?
몸이 나뉘어 있어. 됐다. 야, 저기 끝.
뭐라고? 안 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사람들이 오기 전에. 빨리, 빨리, 빨리 온다.
좀 일로 와봐, 여기.
야, 다 온다, 빨리.
우리 방 앞에?
내가 잘 보여?
응. 뭐야, 발가락.
더 물에 들어가기 전에 뭘 해야 될 것 같아?
저기 뒤로 쭉 갔다 가봐.
어?
저기 뒤로 쭉 갔다 가. 아니, 저기 뒤로 돌아서 갔다 가보라.
뭔 소리야?
뒤로 가서, 뒤돌아서 뒤로 가고 앞으로 와보라고.
많아져.
야, 근데 어떻게 얼굴이랑 <laughs> 몸이 따로 돼? 뭐야, 엄청 짧게 갔거든? <laughs> 그래서. 아니, 더 밑으로 가. 야!
안 보여. <laughs> 안 보여서 밑으로 못 가겠어.
아니.
안 되겠어.
<laughs> 왜 저. 어머머머, 죄송해요.
너 귀에 물이 다 나와. 어머, 어머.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을 할 거예요. 안녕.
왜 반대로 걸어?
야, 아니 사람들이 너무 빨리 움직이는 거야. 어지러워.